하나, 둘, 셋. 자, 지금 손 들어보세요. 어, 안 들었다가 방금 들으신 분 말고.
아, 이런 무대 지겠어.
딱 그 지금 다섯 명만 할게요. 자, 저쪽부터.
용국 오빠 새벽까지 안 자고 뭐해요?
네?
자고 말한다고
뭐라고요?
새벽까지 안 자고 뭐해요?
아.
아, 다양한 걸 하는데요. 언제요? 요즘에요? 요즘에는 네, 잠 안 자고 영화 봅니다.
전쟁 영화. 전쟁 영화.
허트로커라고 전쟁 영화 봤습니다.
네, 다음 분 어디 계세요?
네, 다음 분 질문 받겠습니다. 네.
아까, 아까 손 들으셨던 분.
숙소에서 도대체 뭘 하고 놀아요?
뭐
요즘 취미는 뭐예요?
뭐라고 말해야 돼? 숙소에서 누워서 놀아요.
숙소에서 다 각자 뭐, 뭐, 이렇게 뭐 전자기기를 통해서 놀거나 아니면 티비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티비 보거나 아니면 뭐 용국이 형처럼 영화 보거나 뭐 아니면 어, 뭐 인터넷 하거나. 네, 여러분들이랑 똑같습니다. 네.
네.